엄마의 사랑. 엄마는 나를 사랑하지 않아. 유치원에서 돌아오는 지혜의 마음은 슬펐어요. 수빈이 엄마는 하늘만큼, 영이 엄마는 바다만큼, 그리고 경선이 엄마는 땅만큼 자기들을 사랑한다는데 지혜는 엄마한테서 그런 말을 한 번도 들은 적이 없거든요. 언젠가 꼭 한번 물었을 적에도 엄마는 얜 그걸 꼭 말로 해야 하니? 하면서 은근슬쩍 넘어갔지 뭐예요. 우리 지혜는 다리 밑에서 주워왔단다. 나는 다리 밑에서 주워온 게 틀림없어. 지혜는 자꾸 그 생각만 들었어요. 시골에 사시는 할머니가 걸핏하며 우리 지혜는 다리 밑에서 주워왔단다 하고 말씀하셨거든요. 집으로 온 지혜는 힘없이 유치원 가방을 내려놓았어요. 그때 지혜는 엄마가 자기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시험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숨어서 지켜보기로 한 거예요. 엄마가 자기를 얼마나 애타게 찾는지 알아보기로 한 거죠. 지혜는 엄마가 올 시간이 되자 얼른 책상 뒤에 숨었어요. 그곳은 사람 하나가 간신히 들어가 쪼그리고 앉을 정도의 공간이에요.
띵동 띵동 벨소리가 났어요. 지혜는 꼼짝 않고 있었어요. 엄마가 열쇠로 대문을 따고 들어왔어요. 지혜가 아직 안 왔나? 엄마가 이상하다는 뜻 혼잣말을 하며 들어왔어요. 지혜야, 어디 있니? 여태 안 올 리가 없는데? 엄마가 이 방 저 방을 여러 번은 소리가 났어요. 다용도실 문을 여는 소리도 들렸어요. 사랑하지도 않는 나를 뭐 땜시에 저렇게 찾지? 지혜는 고개를 가우뚱했어요. 지혜야! 전화 거는 소리가 났어요. 진희 엄마, 우리 지혜가 거기 있어요? 엄마가 힘없이 수화기를 내려놓는 소리가 났어요. 얘가 도대체 어디 간 거야? 엄마는 지혜랑 친구인 은혜, 소민의 집에도 전화를 걸었어요. 아니, 친구들 집에도 안 가고 지혜야! 갑자기 엄마의 흐느끼는 소리가 났어요. 엄마가 우는 소리에 지혜는 깜짝 놀랐어요. 엄마는 한 번도 울음을 보인 적이 없는 강철 심장을 가졌거든요. 텔레비전에서 슬픈 영화나 드라마를 해도 엄마, 얼굴색 한번 변하지 않고 보는 엄마였는데, 그래서 아빠가 붙여준 별명이 무서운 여자인데, 그런 엄마가 울다니 지혜는 자꾸 고개가 가우뚱거렸어요. 여보, 우리 지혜가 없어졌어요. 빨리 오세요. 마침내 엄마가 아빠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다 알아봤어요. 친구네 집에도 안 갔다니까요. 빨리 오세요. 빨리 와. 엄마가 울먹이면서 허둥댔어요. 지혜는 또 한 번 고개를 가우뚱해졌어요. 모든 일에 자신만만하고 차분하던 엄마가 저렇게 허둥대는 것을 보기는 오늘이 처음이거든요.
책상 뒤에 숨어서 지켜보던 지혜는 딴 엄마가 된 엄마의 모습에 놀라고 말았어요. 그와 함께 일이 자꾸 커지는 게 겁이 났어요. 또 있었어요. 엄마가 자기를 끔찍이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에 눈물이 날 만큼 깊었어요. 지혜는 살그머니 책상 뒤에서 나와 넋을 놓고 앉아있는 엄마 등 뒤로 살금살금 걸어갔어요. 엄마! 지혜 소리에 엄마가 화들짝 놀라 돌아다 보았어요. 아니, 너 어디 있었니? 엄마가 눈을 있는 대로 크게 떠가지고 물었어요. 책상 뒤. 거긴 뭐하러? 엄마가 나를 얼마나 찾는지 알고 싶어서. 아이고, 요것이. 엄마는 지혜를 와락 끌어안더니 으스러지도록 볼을 비볐어요. 엄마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데. 지혜는 엄마의 눈물이 참 따뜻하다는 것을 느꼈어요.